아마 다음 달쯤 되면은 서울의 평균 집값이 10억이 깨질 것 같습니다. 그럼 어디까지 떨어질지 한번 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재테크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서울의 최고 집값은 12억 7천까지 갔었습니다. 평균적으로 봤을 때 서울 중위 아파트 평균 가격이 12억 7천까지 갔었죠. 아마 한 작년 8월 그쯤이 고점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이후로 계속 가격이 떨어져서 저번 달 1월 달 기준으로는 10억 1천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대략 뭐 한 2억 6천 정도 떨어진 거죠. 1년이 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하락폭이 20%가 넘게 하락을 한 건데요. 그러면 이런 추세가 좀 계속 이어진다면, 그리고 어떨 때 이런 추세가 계속 이어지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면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얘기를 나눠볼게요. 서울의 아파트 평균 가격이 이제 10억이 깨지게 되는데요. 아마 이번 달 이제 평균 가격이 나오면은 그게 깨질 겁니다. 다음 달에 나오는데 2022년 11월 달에, 그러니까 작년 11월 달에는 10억 5,600만 원이었어요. 그런데 12월 달에는 10억 3,800만 원, 대략 한 뭐 2천만 원 가까이 떨어졌죠. 그리고 저번 달에는 10억 1,300만 원, 이건 2,500만 원 가량 떨어졌네요. 보게 되니까 달달이 집값이 거의 2천만 원 가량 떨어지고 있죠. 그러면 다음 달에도 이런 형식으로 조금 추세가 바뀌지 않는다면은 2천만 원이 더 떨어질 것이다. 그러면 뭐 9억 9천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서울의 평균 집값이 10억이 깨지는 그런 시기가 다음 달쯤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서울 아파트 최고 가격은 2022년 8월 12억 7천만 원이었습니다. 이때 강남이 평균 15억, 강북이 평균 10억, 그러다 보니까 평균 가격이 12억 7천만 원 정도 됐었는데, 실은 이 피크점이 생각보다 높긴 했지만 이 피크점까지 올라가는데 빠르게 올라간 게 아니라 좀 더디게 올라갔어요. 제가 생각했던 피크는 2021년 10월이었습니다. 이때 이후로는 사람들이 약간 좀 쫓아가기에 버거운 가격까지 올라가 버려서 그 전까지는 뭐 1년에 뭐 2억씩 3억씩 올랐지만 이 이후로부터는 1년에 7천만 원밖에 안 오른 거죠. 21년 10월에 집가격이 평균 12억이었는데 1년이 지난 후에 집가격이 평균 12억 7천만 원이었어요. 7천 정도 오른 거죠. 물론 7천만 원이 큰 돈이긴 하지만 우리가 이제 물가 상승률이라는 게 있는데 물가 상승률 기준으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연간 물가 상승률이 한 3% 정도 된다. 그렇게 계산해 보면은 12억에 3%라고 가정을 해보면요. 12억 3,600만원, 원래 안 올랐어도 물가 상승률 대비 집값이 연간 3% 정도만 올라간다, 또는 화폐 가치가 연간 3% 하락한다, 그렇게 보더라도 12억 3,600만원까지는 정상적인 이제 가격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 보게 되니까 대략 3,400만원 정도 더 간 거니까 이때부터는 약간 좀 상승이 버거웠다, 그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실은 이제 2021년 가을쯤이 집값이 좀 피크였고 그 뒤로는 올라가긴 했지만 올라가는 폭이 그렇게 크지 않았다, 좀 더뎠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랬던 집값이 지금은 이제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으로 대출금리가 올라감으로써 집 가격이 좀 떨어지고 있죠. 그리고 이제 집 가격이 높아짐에 따라서 구매해야겠다는 구매 의욕도 많이 낮아져서 지금은 집값이 조정을 받고 있는데 10억까지 내려왔으니까 지금 추세가 보니까 하락기는 맞구나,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언제 이 하락이 멈출까? 미국이 기준금리 인상을 멈추거나 또는 내려야 됩니다. 기준금리를 지금 이렇게 계속 올리고 있죠. 지금 올리고 있는데 멈춰서 이제 좀 그대로 간다거나 또는 내릴 것 같은 시그널을 보이거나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집값 하락이 좀 멈출 수가 있겠죠. 그럼 우리가 미국이 기준금리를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공부를 많이 했잖아요. 원래는 이제 올해 한 번 정도 더 올릴 것이다, 그렇게 예측이 됐었는데 지금 최근에 이제 기조가 바뀌었죠. 기조가 바뀐 이유는 미국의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1월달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6.4가 나왔어요. 6.4? 예전에 8% 이럴 때보다는 많이 내려오긴 했어요. 근데 시장에서 예상 전망치는 6.2%였죠. 시장의 전망치보다 높게 나온 거예요. 야, 이거 기준금리 많이 올려서 물가가 좀 잡힐 줄 알았는데 안 잡히고 있는 거죠. 이거 물가가 좀 잡히면은 그래, 올해 한 번 정도 더 올리면 좀 마무리가 될 것 같아. 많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막상 결과가 높게 나오다 보니까 야, 이거 한 번 가지고는 안 되겠다. 한 세 번 정도는 더 올려야 되겠다. 이런 가능성이 지금 많이 대두되고 있어요. 게다가 다음번 기준금리는 베이비 스텝이 아니라 야, 이거 빅 스텝 해야 돼. 이거 또 베이비 스텝 해봤자 안 먹힐 것 같아. 0.5%포인트는 올려야 될 것 같아. 이런 의견들이 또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올해 기준금리 인상이 한 번이고 나중에는 좀 말에 가면 내릴 수도 있다, 이런 의견이 지배적이었는데 그 분위기가 싹 바뀌고 어떻게 됐어요? 올해 한 세 번 정도 더 올리고 올해는 금리 인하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올해 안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매우 낮다. 그러면 집값이 반등을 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올해 안에는 조금 낮은 걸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우리가 이제 집값이 어떻게 될지 좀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이건 예언이 아닙니다. <laughs> 그냥 예상. 지금까지 공부했던 자료를 바탕으로 과거에 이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미래에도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면은 집값이 과거만큼 또 떨어질 수 있겠다. 그렇게 공부를 해보는 시간이에요. 오해하면 안 됩니다. 제파가 이렇게 예상했다, 예언했다 그렇게 <laughs> 생각하지 말고 그냥 같이 공부해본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미래는 누구도 맞출 수 없는 거니까요. 근데 이제 작년 1년 사이에 집값이 22%가 하락을 했습니다. 아까 12억 7천에서 얼마까지 떨어졌다 그랬죠? 10억까지 떨어졌죠. 대략 한 22% 정도 하락을 한 거죠. 근데 앞으로도 이런 상황이 계속 지속이 된다면 대략 뭐 1년 동안 떨어진 그 비율하고 앞으로 1년 동안 또 떨어질 비율하고 비슷하겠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런 상태가 작년과 똑같이 1년 정도 더 이어진다면은 여기서 한 작년에 떨어진 만큼 올해도 좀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앞으로 한 20% 정도는 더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상황이 여기서 바뀌지 않으면은, 이제 상황이 바뀌면 또 말이 달라지는 거고요. 근데 지금 흐름으로 계속 간다면은 그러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해보고요. 근데 이제 20% 떨어지면은 8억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겠죠. 근데 실은 평균 가격이 8억 아래로 떨어지기는 조금 어려워 보여요. 서울의 평균 아파트 가격이 8억 아래로 떨어진다는 것은 희망사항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희망사항이긴 하지만 특례 보금자리론이라는 제도가 새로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특례 보금자리론이 엄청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죠. 그래서 신청하면 굉장히 오래 걸린다, 심사가 오래 걸린다 이런 상황까지 되고 있는데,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뭐 한 8억대 정도는 소화가 가능하죠. 특례 보금자리론으로 좀 저금리로. 그래서 8억 아래까지는 조금 특례 보금자리론이 지지 방어선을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실은 서울의 평균 아파트 가격이 8억이라고 하면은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예전에 이제 2019년도에 처음 방송을 했었죠. 그때 여러분들한테 집을 사도 좋습니다 라고 하고 여러 군데를 이제 좀 알려드렸었는데, 이때 뭐 월세 살아서라도 집을 좀 사는 게 좋습니다. 지금 흔히 얘기하면 갭투자를 하는 게 좋습니다 말씀드렸었는데, 이때 서울의 평균 아파트 가격이 6억 7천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싸죠. 근데 그 당시에는 6억? 6억이라는 돈이 어딨어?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지금 이제 뒤돌아보면은 아, 2019년도에 서울의 평균 아파트 가격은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었구나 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래요. 내가 전체적으로 시장을 보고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고 다 알고 나면은 약간은 좀 이해하는데 쉽고, 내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가 좀 돼 있지 않으면은 당장 어떤 한 가격을 들었을 때 야, 그렇게 돈 주고 집을 어떻게 사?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죠. 여기서 한번 또 계산을 해볼게. 우리가 이제 6억 7천만 원이 4년 전 가격이었잖아요. 그러면 연간 3%씩 화폐 가치가 떨어졌다. 물가 상승률이 연간 3% 정도 됐다. 평균적으로 3%니까 그렇게 계산을 해보면은 4번 한번 계산해 볼까요? 만약에 1년에 3%씩 계산하면은 1년 후에는 6억 9천, 2년 후에는 7억 1천, 3년 후에는 7억 3천, 4년 후에는 7억 5천. 그러니까 집값이 폭등하지 않고 그냥 연간 물가 상승률 대비 3%씩만 올랐더라도 서울의 평균 가격은 7억 5천 정도 됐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 또 유동성이 풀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사람들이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면서 가격이 12억까지 오버슈팅이 난 거죠. 거의 13억까지. 그러니까 약간 2배 정도 올랐던 건데 그게 좀 내려오고 있는 추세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서울의 평균 가격이 7, 8억대, 뭐 9억대, 9억은 조금 비싼 감이 있는데 아무튼 뭐 7억에서 9억 사이 이 정도 형성이 돼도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서울 기준으로 한 거고요. 우리나라의 수도 기준으로 한 거고 지방 가격은 이거에 비해서 훨씬 더 싸겠죠. 지방도 최악의 경우에는 현재에서 20%가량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방도 예전에는 평균 가격이 3억 5천이었어요. 지방에 평균 아파트를 사려면 3억 5천 정도 줬어야 됐는데 이게 거의 뭐 5억 가까이 올랐죠. 근데 여기서 좀 조정을 지금 받고 있는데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론 한 4억대 정도로 내려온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 더 조정이 되면은 예전 가격으로 돌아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일부 지역 같은 경우는. 근데 여기서 말하는 평균은 이제 모든 지역이 다 저렇게 떨어진다 이런 말이 아니라 어떤 지역은 뭐 10% 하락하는 데도 있을 것이고 어떤 지역은 떨어지지 않는 데도 있을 것이고 어떤 지역은 30% 떨어지는 데도 있을 것이고 이렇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집을 사려고 대기를 하시는 분들은 좀 넓게 봐야 됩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뭐 부산에 집을 장만하려고 한다 또는 어디 대구에 집을 장만하려고 한다 그러신 분들은 한 아파트만 보지 말고 그 주변에 보면은 많이 떨어지는 단지들이 있거든요. 유독 많이 떨어지는 단지들, 특히 뭐 그 근처 입주 물량이 많다든가 아니면 최근에 비이상적으로 급등했던 곳이라든가 이런 곳들은 가격 조정이 좀 많이 되는 곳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집을 살 때는 그런 곳을 사면은 여러분들의 가성비가 좀 좋겠죠. 물론 이 추세가 좀 바뀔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미래는 계속 바뀌잖아요. 연준이 아마 한 번 정도 올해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 대부분 예측을 했지만 소비자 물가지수가 엉뚱하게 나오다 보니까 세 번 정도 더 할 것 같다 이렇게 바뀐 것처럼 추세는 바뀔 수 있으니까 우리는 지금 현 상황에서는 이렇게 예측이 되지만 앞으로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공부를 하고 세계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있으면은 시시각각 여러분들한테 좀 정보가 업데이트 되면서 미래를 좀 쉽게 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아, 이 영상을 보고 아, 그래? 뭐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하고 몇 달 동안 신경 안 쓰고 딱 봤더니 뭐야 이게 안 맞네 <laughs> 이렇게 하면은 결국 여러분들이 이제 좋은 집을 사거나 또 가성비 좋은 집을 사거나 또는 자산을 불리거나 하는 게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좀 시시각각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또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항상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